소띠의 총운은 터진다.
네. 터진다?
네.
어떤 게 터집니까? 아, 네.
뭐가 됐든 묵었던 것들이 화를 만나서 밖으로 보여지는 현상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아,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터진다는 얘기네요.
그렇죠. 네.
네.
29세 정축생입니다.
네.
이분들은 소띠이기는 하나 범의 성향을 가진 특징이 있겠습니다.
네. 네.
먼저 3월, 7월, 5월생 분들 위의 성향, 소띠이기는 하나 범의 성향을 가진 이 성향이 가장 세게 나타나는 달입니다.
네. 네.
네, 소의 우직함을 잊으시면 만 가지의 복과 황금마차가 사라지게 됩니다. <laughs> 네, 그래서 소의 우직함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저런. 네.
5월과 9월생입니다.
네.
이분들은 상물살에 주의하십시오.
네.
나보다는 주변에서 안 좋은 일을 보게 되시게 되겠습니다.
네.
나를 시험하는 것이니 빠져들지 마십시오. 좋지 않은 일에는 의리를 지키는 것만큼 어리석은 판단은 없습니다.
네. 아.
다음으로 2월, 10월생입니다.
네.
부지런히 움직이면 협력하는 도움이 생겨서 일이 아주 좋아지겠습니다.
네. 아.
정축생 분들 중에서 금전운이 있으신 분들은 4월생 분들 기대하셔도 좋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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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다음으로 41세 을축생입니다.
네.
주변의 도움을 유독 많이 받는 띠입니다.
네.
2월, 4월, 10월생 분들 협력자가 조용히 다가옵니다.
네.
다음으로 3월, 5월, 6월, 7월, 8월, 9월생, 12월생 분들 이분들은 협력자가 반대로 세게 들어옵니다.
네. 네.
예고 없이 훅 들어오는 사람들과 다투지 마십시오.
아. 네. 네.
잘 살피고 판단하시고 특히나 3월, 5월, 7월생 분들은 더욱 신중하시기 바랍니다.
네. 네네.
1월, 5월, 11월생 분들 이분들 상물살 주의하십시오.
네. 네.
가슴앓이를 너무 하시는 것 같아요. 이분들 가슴앓이를 너무 많이 하시지 마시고 올해 밖으로 화를 만나서 밖으로 무언가 나온다고 그랬잖아요.
네. 네. 네.
밝은 마음이 밖으로 툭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네.